아, 저 잡아봐. 그러면 잡아봐. 뭘 진짜 잡으려 하냐고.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 오빠라고 뭐 아무런 사이 아닌 오빠 있는데 그 오빠가 저희 동네까지 찾아온다는 거예요. 마침 뭐 좀 심심했고. 아, 나, 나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나와도 돼?
어, 나와도 돼.
아니 근데 여기까지 왜 온 거야?
평상시대로. 아니, 너 보러 왔지.
세 시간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유, 일정 있어서 잠깐 왔어.
뭐 놀자, 뭐 본 김에.
어, 그래.
응.
좋아, 좋아. 잠깐 앉았다 가자.
아니 오빠 안 더워?
난 괜찮은데?
추워? 닭살 돋아 있는 것 같아.
난, 사, 난 살짝 추워.
그래, 일단 앉자.
어, 일단 좀 앉을까?
어. 아 더워.
더워?
당연히 덥지 오빠.
아,
뭐야?
아, 음.
손 치워.
어, <laughs>
뭐, 뭐 운동하자는 건 아니지?
나도 운동을 안 좋아해.
운동 안 좋아하는 건 되게 비슷한데 되게 결과물은 극과 극이다.
어,
빨리 와.
어, 차 온다.
뭐야 진짜. 오빠 오늘 되게 이상해.
이상해?
어.
나 평소 그대로의 난데?
뭘 형? 아 형이래. 카드 안 가져왔는데?
아, 내가 사줄게.
아 그래?
어, 널 위해서라면.
아 진짜? 그래. 고마워.
아,
오늘 이런 날씨에 밖에서 있는 건 진짜 좀 너무 에반 것 같은데? 어.
그럼 뭐 편의점에서 뭐 사서 집에나 갈까?
어? 어디지? 우리 집?
어, 여기 네 집 근처 아니야?
아, 맞긴 아 그래? 집으로 가자 우리 집. 와, 되게 뭐야 늑대야.
어, 아, 잠깐만.
그냥 나 다이어트 중이어서 나는 못 먹을 건데 그냥 먹는 것만 볼게.
음, 콜라.
음식을 고르라니까?
음식.
음료랑 음식은 달라. 아 일단 뭐 골라. 뭐 어차피 오빠가 결제할 건데. 오빠가 사는 거야?
어, 내가 살게.
오케이. 아 근데 나 다이어트 중인데? 그러면 오늘만 좀 치팅 데이로 할까봐. 어, 나 이거 먹어야겠다. 불닭? 아니 나 살 빼야 되는데 오빠 때문에 다 망했어. 그러면 난 이 초코생크림빵이랑. 무거운 거 아니지?
살짝 무거운데?
잘 버텨. 아 남자가 버텨야지 그런 거. 나 이거면 돼. 오빠 잘 먹을게.
어,
그러니까 뭔가 먹고 싶지 않아도 그리고 안 먹을 거라도 그 사는 행위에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는 게 있어.
음. 아, 코끼리 상, 상. 아니야.
나 코끼리 없어. 나 코끼리라는 말이 되게 뜨끔하니까.
어,
재원 오빠 폭식원에서 만났잖아.
음, 음.
비실비실해 보인다? 약간 그렇게 생각했는데 뭔가 이렇게 멋있게 결제도 다 해주고.
아, 널 위해서라면 다 사주지.
근데 왜? 나 왜 그래? 내가 어디가 그렇게 좋아?
마음에 들어. 잘 먹고, 목소리 좋고, 욕 잘해주.
오빠 이상형이 뭔데? 그래? 족같은 전보다는 되게 많이 살 붙은 것 같아.
아, 나 살 좀 쪘어.
어, 잘 먹고 다니나 봐? 손목 차이 가보자.
어? 오빠 옆에 있으니까 내가 되게 좀 부해 보이잖아. 나도 어디 가서 진짜 뼈말라 인간인데. 앞으로 와.
왜 아, 앞이야.
왜 이렇게 뒤에 있어?
아, 나 앞이라니까?
어? 그런...
바로 옆이야.
아니 잠깐만, 우리 팔뚝 차이가... 아니 내 유튜브 봤어?
유튜브 봤지? 막 남자랑 데이트하고 다니던데.
왜 안 돼?
아니, 뭐, 저 정도의 매력이라며. <laughs> 하고 다닐 수 있지. 나만, 나만 있으면 좋겠네.
근데? <laughs> 오빠 연기 존나 못한다. 오빠랑 나랑 아무런 사이도 아닌데도 내가 왜 그걸 신경 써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오빠는 좀 전부터 애매한 게 뭐였냐면 좀 다 장난 같아 보여.
음. 아, 그래?
그러니까 오빠가 옛날부터 뭐 나한테 조, 날 좋아하는 건 솔직히 알고 있었어. 근데 내가 느껴지기에는 다 장난 같아 보이는 거지.
어,
근데 뭔가 좋긴 하다.
좋네.
오, 오 근데 오빠 어깨가 생각보다 탄탄하다.
어. 어디 들어가서 얘기할까?
어, 왜 이렇게 어디 들어가재? 변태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흑심 다 보여. 여자랑 남자는 친구일 수 있어.
어.
근데 나는 그 사람을 친구로 볼 수 있어. 근데 그 남자가 나를 과연 이렇게 예쁜 얼굴과 미친 듯한 이 몸매를 과연 친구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싶은 거야, 난. 그래서 나는 오빠랑 되게 친구라고 생각을 해.
음.
그때 우리 폭식원 정도 있고.
어. 그치, 그치.
근데 오빠가 계속 나한테 친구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나도 오빠를 조금 피하게 되는 거야. 왜 내 배를 보냐고. 아 답답해. 알겠어. 그냥 말하지 마.
어, 삐졌니?
뭘 삐져. 나 오빠한테 마음 없다니까? 오빠 진짜 눈치 없다. 아 더워. 잠깐만. 왜 이렇게 더워.
더워? 시원한 데 들어가 있을까?
아 더워. 아 더워. 너무 더운 거 아니야? 뭘 웃어?
아니야, 아니야.
어, 오빠 근데 잠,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어?
어?
내가 들어오랄 때 들어와. 왜냐면 아 속옷도 있고.
아, 어, 어,
어 이 분만 이따 들어와. 가발 같은 게 있거든. 들어와도 돼. 집에 초대하는 건 처음이네. 그 베이킹 했거든? 혹시 그거 먹을래?
어, 좋지?
아 오케이. 그럼 잠깐 기다려봐. 맛만 보고 그래도 만든 사람 성의가 있으니까. 사실 며칠 전에 산 건데 제가 했다고 거짓말 좀 할게요. 좀 요리하는 여자? 약간 그런 식으로 좀 flirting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빠 이거 내가 이렇게 만든 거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샌드위치랑 도넛.
너가 만든 거 맞지?
응. <laughs> 내가 너무 잘 만들었구나. 어때? 약간 손수 만든 느낌 나지?
아, 맛있네.
그치? 내가 이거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만든 거라니까? 응. 괜찮네. 간만 볼게.
음, 간만 봐.
오빠 진짜 조금만 먹어. 남겨도 돼. 어때?
음, 맛있네.
<laughs> 너무 맛있다. 짠!
짠.
아, 맛있겠다.
세민아, 너도 이거 먹어.
아, 안 돼. 나 살 빼야 돼.
아이, 살 안 빼도 이뻐.
알아, 아는데 나 살 좀 빼야 돼. 이제 나 비키니 입어야 되고 또 이제 나도 외로워가지고 남자 꼬시려면 살 좀 빼야 돼.
아이,
오빠 먹어.
아, 조금만 먹어봐. 진짜 괜찮아. 살 안 쪄, 이거.
그럴까? 음.
어, 잘 먹네.
음, 진짜 맛있어. 유튜브 한다고 아는 오빠가, 주호 오빠가 나 마이크 사줬어. 왜?
남자?
어, 그러니까 우리 그걸로 먹방 진짜 오빠 시켰어?
음.
일단 시키고 얘기하는 거야?
어, 시켰어, 시켰어.
외지한테 시켰어?
어, 시켰어, 시켰어.
그리고 엽기 떡볶이 그 실속 세트로 시켰지. 주먹밥이랑 튀김이랑 같이 나오는 거. 단품으로 시킨 거 아니지?
다시 시킬게.
빨리 취소해.
어.
안녕하세요. 저는 새미.
저는 이희태입니다.
성 빼고 얘기해.
아, 저 희, 희태입니다.
정없게.
아유, 저 머리카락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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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아니, 아니 잠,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오빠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왜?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오빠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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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켜봐.
아니라고.
안 밀려.
아니라니.
아니, 이거 뭐야?
아니야. 내, 내 머리지.
그 머리도 가발을.
머리끼리 잡아볼래? 잡아볼래?
어, 그래?
뭘 진짜 잡으려 해, 아프게. 진짜 뭐 잡아보고 싶어서 그래?
어.
아니, 잡아봐. 잡아봐. 잡아보라고. 나 가발 아니니까 잡아봐. 아니, 뭐 진짜 잡냐고.
어.
나 미용 배운다고.
아, 코끼리가 아니라 하마였네.
왜 그래? 오빠 장난 좀 많이 심해.
아,
뭐 진짜 나 미용 배워.
한 번만 들쳐봐도 돼.
해봐. 똥 좀 싸고 올게. 나 똥 마려.
어, 그래. 갔다 와, 갔다, 갔다.
왜? 나도 똥 싸.
어.
나라고 뭐 맨날 이슬만 먹는 줄 알고 똥에서도 꽃향기만 날 줄 알아?
아,
나도 똥 싸!
어, 그치. 자연 생리현상이니까. <laughs> 생리현상.
나 갔다 올 테니까 기다려.
어. 들쳐봤는데, 그, 진짜 가발 같거든요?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